살아 움직이네. 네, 반갑습니다. Odi 사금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또 탐사지에 와 있습니다. 오늘 또 새로운 탐사 방법을 또 시연을 해볼 건데요. 기존에 갖고 있던 장비들을 호환시켜서 두 가지 장비들을 같이 탐사하는 영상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뭐냐면, 상층 토사는 그 하이뱅크로 밀어놓고 반자동 석션기에 부착되어 있던 석션기로 해서 바로 하이뱅크에 바닥 토사를 밀어넣는 방식으로 탐사를 하려고 합니다. 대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하이뱅크로 상층 토사는 이렇게 일전 영상처럼 담아서 태울 거고요. 그리고 바닥층에 이제 남아있는 나머지 토사는 반자동 석션기로 이용해서 석션을 하면 이 호스를 타고 올라가서 이 상단으로 이제 토사가 나오겠죠. 토사가 나오면 삽질했던 거와 같은 과정으로 이제 흘러내려서 아래 슬루이스를 타고 사금만 선별해내는 이런 과정으로 탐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공략할 자리는 지금 이 자리입니다. 위층에 기반암이 또 노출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아래쪽, 이쪽이 지금 패여 있을 겁니다. 아래쪽으로 낙차가 좀 있겠죠. 와류가 좀 잡힐 이런 자리입니다. 일 차적으로 밑작업을 할 건데 몽돌을 일단 제거를 하고 삽질로 하이뱅크에 토사 밀어넣고, 마지막 바닥 청소는 석션기로 하이뱅크 쪽으로 밀어넣는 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구상만 했지 이제 실제 해보려고 하니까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밑작업을 먼저 시작을 할게요. 큰 몽돌들은 한쪽으로 다 뺐고요. 이렇게 이제 나와있는 작업할 토사는 그냥 하이뱅크로 해서 일 차 작업 하이뱅크 삽질, 이 차 작업 반자 석션기 위 석션기만 이용해서 토사를 하이뱅크 쪽에 올려서 이제 sluicing 하는 방법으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삽질을 좀 한 삼십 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날이 좀 뜨거우니까 벌써 땀이 엄청나네요. 삼십 분 정도 삽질을 한 거고요. 이 정도 팠습니다. 이렇게 골자리가 지금 이렇게 잘 만들어졌죠. 지금 이 자리가 딱 포인트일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콧물 졌을 때는 이걸 이 기반을 타고 넘어왔겠죠. 이렇게 쫙 감아서 여기 아마 자리 잡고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더더욱 좋은 건 이 내려오고 나서 이 앞쪽에 기존 기반암들이 처럼 막아주고 있죠. 흐름을 또 죽였다는 얘기죠. 그러면 사금이 넘어왔다가 뚝들에 물살이 약해지면서 분명히 이 자리에 잡혀 있을 걸로 지금 생각이 됩니다. 경험을 한번 해볼게요. 음, 담아놓은 토사는 한 세 번 정도 할 토사가 좀 남아 있고요. 첫 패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패닝 한 거 보여드릴게요. 작은 고추씨랑 아, 이만큼 나옵니다. 첫 패닝입니다. 첫 패닝. 첫 패닝에 나온 사금들입니다. 자, 이제는 상층 토사는 어느 정도 좀 했으니까 이제 바닥층 토사는 반자동 석션기를 하이뱅크 연결해서 석션기를 해서 바로 태워볼게요. 우후, 우후, 시원해. 자, 이거 살아 움직이네. 자, 이와 같이 이제 임시로, 예, 각자 임시로 이제 끈으로 이제 고정을 했고요. 금방에 고정을 대충 했더니 약간 막 춤을 춰버리네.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석션기가 춤추는 석션기는 맞는데 이 대가리가 춤을 추네. 대가리가 춤추면 안 되죠. 예, 그래서 다시 고정을 했고요. 아이씨, 깜짝 놀랐네. 이제 바닥을 지금 석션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바닥 석션까지 해서 아, 최종적으로 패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근데 이 두 개 결합은 괜찮은데요. 어차피 석션하면 수동 석션을 모아놓은 토사는 붙는 건데 그 작업이 중간 과정이 없어진 거잖아요. 어, 하이뱅크에 어, 케로 중사인표 반자 석션기를 어, 두 개를 결합시켰더니 <laughs> 괜찮네요, 의외로. <laughs> 아이고, 작업 계속 해볼게요. 근데 지금 가져온 반자동 석션기 그게 석션이 호수가 짧다 보니까 작업처 반경까지 못 가는 겁니다. 그래서 닿지 않는 곳은 수동 석션으로 바닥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틀어 열고 일단 해보고 한 번에 끝낼 수 있으면 끝내고, 아, 한 번에 잘하면 되겠네. 자, 바닥 석션 한 패닝 결과입니다. 자, 보시면 그래도 넙죽한 게 하나 나왔어요. 넙죽한 게 하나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그 하이뱅크랑 그 반자동 석션기에 그 석션기를 이용해서 많은 양은 아닌데 이 정도 오늘은 작업을 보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작업한 공간은 이와 같이 어, 바닥까지 일단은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요, 요만큼 보는 걸로 만족하고요. 다음 탐사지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어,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탐사에 제 구강지에 그 케로로 중사님을 모셨습니다. 초대를 했고요. 아, 이번에 케로로 중사님이 새로운 제품을 출시를 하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야, 점점 점 업그레이드 되어가고 있습니다. 중사님, 요, 요게 빌지, 빌지 드레지죠?
네, 맞습니다.
야, 이거 모양부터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와, 멋지다. 이제 물 나오는 곳 토출구 한번 볼게요. 시원하게 잘 나오는데요. 흙탕물도 색깔이 좋습니다. 지금 밑바닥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항상 얘기하지만 탐사 방식을 나무라는 게 아니에요. 드레지도 하나의 탐사 방식이니까 많은 사금인들이 찾는 공개지, 그곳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라 민원 발생 여지가 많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만 자제하자는 거지, 누가 이거 탐사 방식 가지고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새로운 제품이 출시했다니까 한번 오셔서 보여주세요 해서 오셨습니다 지금.
반갑습니다.
<laughs> 어, 대박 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